뭐 하나 있을 텐데. 어? 요 근처 아니야? 상어. 상어. 어, 저기 있다. 저거구나. 그거 아마 프로텍트 아스피린일걸요? 그게 이제 건강에 좋은 겁니다. 아, 건강 보조식품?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비타민 같이? 그 프로텍트가 아마 그 위장에 쓰린 걸 이제 보호해주는 걸걸요, 아마. 하루에 하나를 먹으면은 건강에 정말 좋대요. 여기 아니야? 이렇게 먼 거 같냐? 아, 맞네. 가자. 저 예전에 먹었는데 요즘은 못 사 먹었어. <laughs> 비싼 것도 아닌데 못 사 먹었어. 아니 아니 그거 그냥 먹는 거예요. 아, 비타민 같은 거, 비타민. 오오오오오 뭐 나왔는데. 오, 좋았어. 한번 볼까요? 아, 뭔지 알 것 같다. 뭔지 알 것 같아. 어? 괜찮은데? 설마 요거에 따른 스펙 차이는 없구나. 중독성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어, 프로텍트 아스피린. 그건 이제 건강에 좋은 거예요. 지금 메두사도 그렇고. 음, 중독성 전혀 없습니다. 그냥 드시면 돼요. 음, 혈관 요런 것 때문에 걱정하는 건데 괜찮아. 어, 아, 만병통치약 요런 느낌 소문도 있대요. 어, 고혈압이었나? 혈압이 올라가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 저혈압이 위험하지 않나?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저혈압인가 고혈압인가 이분들 위험해요. 그건 있습니다. 마약 아니야. <laughs> 야, 이 마약은 아니야.
드실만해요. 진통제? <laughs> 그건 마약이고요. 야, 지금 상태면 멧돼지 잡을만한데? 해보자.
Let's go.
삼십육 렙. 이 렙 차면은 잡을만해. 내성? 뭐 내성 있나? 진정제는 내 마약이잖아, 마약. 어, 진통제. <laughs> 좀 위험한 발언 아닌가? 어, 리아님 반갑습니다. 모르핀? 난 그런 건 별로. 어, 계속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심하지 않아요?
Let's go.
아, 그 모르핀이 설마 안락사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런 거야? 그러면 아마 안 될걸? 그게 우리나라는 그거 안 되지 않나? 아, 뭐, 아, 아, 진통제. 어, 그 진통제를 쓰는 거는 용량을 조절하는 거죠. 마취제? 진통제, 진통제. 맞아, 수술하고, 맞다, 맞다. 수술한 다음에 그 다음 맞는 거죠. 자, 일단 세이브하고요. 털자. 때가 됐어. 자, 일단 활은 요거. 프로틴? <laughs> 아, 진짜요? 그런 것도 있구나. 어, 방송하고 있습니다. 후, 와! 불빠다! <laughs> 후! 어, 역시 빠따 아닌 것 같아.
죽다니, 에이, 무슨 소리죠? 개털 것 같은데? 요 정도 랩 차이면은 텁니다. 뽕? 방구 안 끼나? 낄 때가 됐는데. 오호, 어 뭐야. 어, 어쌔신 헌터 월드입니다. 아우 진짜 너무 빡신데요? 오, 아 잠깐만. 와, 어 시야가 안 보여. 이게, 이게 방구 때문에 굉장히 빡세. 고개 좀 있어. 이거 아마 삼 트 내로 깰 것 같은데? 삼 트? 그 정도면 깹니다. 삼 트.
Come on.
어, 모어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삼 트 내로 깰 수 있어. 어, 트와이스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진짜 아, 오늘 엄청 고통받는데? 그 민호부터 해가지고 아 방구 또 꼈어요. 아 진짜. 아 극혐. 아 네. 야 저 어떡하냐. 일났네. 아 저게 문제인데. 아 그게 프로포폴이에요? 그게? 야 너무 센데. 아 곰탱이 온다. 아우 테디베어. 아, 아 또 방구 꼈어. 아 빵구. 아. 오, 나, 나, 오 좋았어. 아 아이바. <laughs> 오호. 아, 아 잠깐만. <laughs> 황천 가실 뻔했고요. 그런가? 아닌데 이게 이 멧돼지 자체가 독이 문제야. 독. 독만 아니면 할만한데 독 때문에 힘들어요. 그런가? 아마 익숙해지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익숙해지면은.
좋았어. 어, 빵구, 빵구, 빵구. 아, 저 빵구가 문제인데. 아, 근데 피가 진짜 안 난다. 어, 뭐야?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아, 되게 센데? 야, 이거 어떡하냐? 야, 레알 무명왕급인데? 음. 지금 독 때문에 근접하기 되게 빡세고요. 그게 문제야. 어, 진짜 똥 싼 방구인데? 아, 일났는데? 어, 냄새가 좀 고약하죠? 왜 인식 안 하냐? 어, 됐다, 됐다. 아하, 또 방구야. 아, 진짜. 아, 에바야. 오! 아, 잠깐만. 아, 너무 허무한데? 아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 진짜 너무 허무한데? 지금 세팅에 문제가 있나? 육 원 잡아야겠어, 육 원은. 용병을 끌고 올까? 용병 끌고 오거나. 아, 진짜 이거는, 아, 일 대일로 못 잡겠는데? 아무리 이 렙 차지만 빡시다. 네, 테리우스님. 아, 일났네. 비제이 약자가 뭔지 아세요? 비제이? Broadcast 자, jockey. Broadcast jockey. 방장이야? <laughs> 젠장. 그랬구나. 아니, 아, 이게 영어 강사 이제에서 나온 단어를 사용했는데 젠장. 아우! 아, 진짜 방장이에요? 아, 레알? 아니지 않아? 자키 아니야? 아우! 어, 너무 센데? 어떡하지? 오! 아, 진짜? 오! 그런 거구나. <laughs> 난 처음 알았다잉.
오우! 야, 일났네. 오! 그나마 좀 나아졌어. 어, 그나마 좀 나아졌기 때문에 이제 좀 집중해야죠. 어, 라디오 방송. 아, 미친. No. 어, 미친 돼지. 아, 그래서 방장이구나. 아니, 잘 구르고 싶어. 예전에 원래 그 제, 제가 전에 보던 유튜버 분도 그러셨다는데? 안녕하세요. 좋은 밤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춥네요. 지금 환절기여서 다들 감기 걸리고 계실 텐데 감기 조심, 아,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기 걸리신 분들은 몸 관리 잘하세요. 요런 거 있었다며? 그분이 비제이였다고? 그게 그 세이 아닌가? 세이 라디오 방송 있지 않았나? 세이였나? 그거 아니야? 아니 처음에 라디오 방송들 많았잖아. 세이 아니야? 어, 그거 말고 세이 세이. 아니 예전 라디오 방송 하시던 분들 그거 세이 아니야? 나 그거 물어본 건데. 우리 뭔가 의견이 꼬인 것 같아. 요건 세긴 센데. 아 뭐야, 아 긁혔네. 아우, 어 위험했다. 원가위로 잡으면 좀 편할 거예요. 대머리라뇨, 그럴리가. 빵구쟁이? 안돼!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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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좋았어, 좋았어. 톡? 좋았어. 오, 좋았어. 이게 독 때문에 좀 문제가 있어요. 독. 독만 아니면은 잡을만해요, 진짜. 아! 아쉽다. 음, 독 데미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저 활 쓰면은 좀 많이 나는데?
어, 세이에서 방송하시던 분 있던데. 저 어릴 때 그거 본 거 같아. 그분들 뭐 라디오 방송하는 분들. 진짜 라디오처럼 막 노래 틀어주고 사연 받고 노래 틀어주고 이런 분들 있던 것 같아. 꼬다지매? 누군지 모르겠다잉. 잘 몰라요. <laughs> 알지? 스트리머분들 잘 몰라. 어우! 어, 잘 수 있어. 잘 수 있어. 저 한다면 하는 남자입니다. 아시죠? 후! 아, 어, 큰 도서관님이 그거 출신이라는데? 톡? 안 맞으면 돼. 결론은 뭔지 알아? 한 대도 안 맞으면 돼요. 그럼 내가 이길 수 있어. 아이바. <laughs> 아, 빤스만 보이는데. 야, 오늘 카산드라 빤스 엄청 많이 보겠다. 저는 트위치 출신입니다, 여러분. 트위치 출신이고요. 동시송출 고민 많이 했는데 그냥 안 하려고요. 번거롭네요. 할 수 있어. 하는 거 금방이야. 할 줄 아는데 좀 에바한 것 같아. 아, 방구 끼지 마. 좋았어. 톡! 뿅. 아니, 얘가 진짜 세요. 이거 해보시면 알아. 리아님은 욕하실 거야 아마. <laughs> 방구 아니다. 나 아니야. 야, 어떡하지 이거? 아, 너무 센데? 아니, 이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우와! 아! 야, 근데 근접으로 한 방이면 죽는데 되게 심하지 않아요? 단 한 방인데? 피를 회복할 수가 없어. 어찌 잡았어? 안 맞으면 돼. 그건 정답이야. 독을 피할 수 있어? 지금 저 악몽이요.
난 오류 떠서 엉크 못하지롱 메롱 나알 그것도 못하고 바보 깔깔.
몰핀 십 퍼센트? <laughs> 그랬구나. 어, 리아님 후원 감사합니다. 정해져 있다고? 어, 지금 저거. 저거는 근데 저게 땅에 깔리지 않나? 그게 문제 아니에요? 땅에 깔리던데 저게. 그 다른 건 문제 아닌데 저게 땅에 깔려요.
어, 느려지죠? 더 왜? 아, 그때 더 쉽게 판단 가능? 어, 근데 자체 데미지 센데? 어, 일로 빼자. 아, 또 독 걸렸어. 야, 독 걸리면 그냥 망하는 건가? 어, 할만한데? 근데 데미지 왜 이렇게 빈약해? 어, 데미지가 너무 빈약한 거 아니야 지금? 폭렬도 별로 안 세고 데미지는 빈약해. 오. 어, 힘은 끊기긴 끊기는데 뭔가 좀 이상하게 끊기는 것 같은데? 활이요? 활로 좀 썰어보려 했는데 얘가 어우, 활 쏘다가 좀 죽더라고요. 뭐야 이거? 아, 이거 야, 이거 뭐, 아, 이게 패턴이 애매해. 창? 아니, 창 별로야. 개인적으로 창은 좀 별로예요. 창이 좀 구려. <laughs> 내 취향 아니야. 창 단검? 단검이 좀 나으려나? 이거 지금 단검 아닌가? 어, 영웅의 일격, 폭주 공격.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 뿡! 아, 점토 함성 배웠습니다. 배웠는데 안 찍었네요. <laughs> 그러네. 아니야, 나 아니에요. 오해야, 오해. 아, 에바. 아, 에바인데? 아니야, 화장실 아니야. 데미지 증가의 무적이에요? 일단 점토 함성 좀 박을까? 아니야, 아니야. 일단 스킬 좀 보자. 지금 스킬 좀 본 다음에 지금 일 렙이네. 이게 무적이라고? 오, 사망하지 않는다. 소모하지 않는다. 괜찮은데? 어, 이거 배워야겠다, 이거. 그게 제일 확실해요. 괜찮은데요? 십 초, 삼십오 퍼센트, 십오 초. 오 초 차이니까 일단 초기화하자. 초기화하고요. 일단 여기부터 찍죠.
이거 뭐였지? 아, 방패 파괴. 혼돈은 필요 없고. 나 진짜 이거 좀 많이 쓰는데? 점투함성. 근데 그 서수길 아저씨 유명한 분이에요? 아니 그거 그니까 그분이 사장이란 거 말고도 되게 유명한 분이야? 원래? 난 처음 들어보는데? 그니까 예전에 그 사장인 거, 사장이란 거 아는데 그 왜 다른 데서 들어본 적이 없어. 아, 사장이라서 유명한 거예요? 아, 우가우가 사장이 돼요. 아, 그런 거예요? 오, 오, 그런 거구나. 뭐? 위메이드? <laughs> 액통수? 아프리카 상태가 안 좋아? 나 아프리카는 모르겠어. 저 우가우가는 애초부터 그쪽에 방송할 생각이 없었어가지고 모르겠어 그냥. 솔까말. 아, 그런 거구나. 우가우가 요즘 뭐 별거 없지 않나? 조용하지 않아? 삼 포인트. 왜 포인트 남지? 왠진 모르겠는데 포인트가 남는데? 왜지? 나 뭐 실수했나? 아, 대회 전문 플랫폼? 음, 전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돌진암살? 돌진암살은 이거 command 넣어야 돼가지고 좀 불편해요. command 넣는 건 액티브는 불편해. 이게 패시브는 편한데 여기 네 개 찾죠? 요래서 좀 불편해요. 요래서 딱 네 개만 쓰려고요.
뭔가 안 좋은 걸로 유명하신 것 같은데? 암살됨? 아, 맞아. 빨간 박스 아저씨랑 그 뭐 있었지? 맞아, 기억난다. 어, 얘 튼튼한데? 어, 튼튼해. 어, 스킬도 찍습니다. 스킬 찍고 본인 입맛에 맞춰서 이제 리모델링 가능해요. 일 대 다. 아우! 아, 그래요? 화염 공격 자동? 그거 좋다. 한번 볼까? 근데 무게 넣으면은 그때마다 각인 빼야 되지 않나? 각인 삼십칠 렙. 그냥 박으면 되는, 되는 건가? 게이지 증가율. 이건 없네. 되게 나쁜 곰입니다. 나쁜 곰. 무기별로? 증가율은 있어요. 증가율. 아, 그렇구나. 일단 세이브한 다음에 가자. 창고 있다고? <laughs> 어, 검 겁나 많죠? 요 상태면 잠깐만. 저 불게이지 찬 다음에 그 다음 도전하죠. 그럼 할만해. 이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요번에 잡겠습니다. 요번에. 아, 다음번에. 다, 이번은 맛보기 한번 해보고 다음번에 잡죠. 어, 그런 거 없어요. 젤다 같은 거 없어. 아, 그래요? 아, 또 방구. 또 방구. 어, 스킬 써. 아, 조져. 아, 몰라, 조져. 조져. 어제 슬슬 이동해야 되지 않나? 어, 좋았어. 저 아니에요. <laughs> 어, 지금 요 여자가 주인공입니다. 카산드라 이쁘지 않아요? 어, 젤다인 거 있었는데. 아, 또 걸렸는데?
어. 아, 지금 보니까 저 아레스의 함성만 쓰는 것도 방법인데? 어, 잡을 수 있겠다. 좀 졸렬하지만 이것도 방법이야. <laughs> 또 방구. 후. 자, 이거 쓰고요. 쓰고요. 좋았어. 아, 나 아니야. <laughs> 왜? 나 아니야. 아, 아, 왜 이렇게 안 맞? 오, 끝났어, 끝났어. 어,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돼. 어, 더 이상 아니야. 더 이상 아니죠? 참아요? 음, 버티면 돼. 괜찮아. 버텨. 졸렬하지만 괜찮아. 이기면 되는 거야, 이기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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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봐. 야, 페이크 봐. 와, 너무한 거 아니냐? 야, 페이크 진짜 개판인데? 아, 진짜 너무한다. 그 와중에 페이크 치네. 야, 저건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시프트예요? 음. 페이크를 한번 친 다음 오는데?
Let's hope no one notices me here.
어, 너무한데? 시프트? 그 정도인가? 아, 오래 했네. 어, 또 방구. 그냥 무시해, 무시해. 무시하고요. 긁고. 왜? 아, 게임 재밌어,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진짜. 자, 지금 조지면 돼. 지금이 기회야. 어, 지금 기회죠? 아.